온유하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일까요? 온유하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상황에 어떤 사람을 보면서 내가 그 사람에게 온유하다라는 것을 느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유하다. 대부분 부드럽다라는 말을 조금 고급지게 온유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온유한 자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엄청 부끄럽죠? 아니거든요. <laughs> 아닌 거 나도 알고 너도 알거든요. 근데 온유하다. 우린 대부분 보통 온유하다, 부드럽다 얘기할 때 이런 친구도 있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잘 추스리는 사람들. 화가 났을 때 화를 내지 않거나 뭐 어떤 상황에 있을 때 굉장히 겸손함으로 상대를 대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한 부드러운 성품을 가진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주로 온유하다, 참 온유한 사람이군요 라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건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라고 하는 그 조건에 맞는 온유한 자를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이 착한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떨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유한 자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부드러운 사람, 착한 사람, 화를 참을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매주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오늘까지 포함한다면 온유한 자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논리에 따른 복을 받을 사람이 아니구나. 반대로 말하면 어쩌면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하나님만이 원하시는 모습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살펴보는 것은 온유한 자, 과연 무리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온유한 자의 모습이 어떠한 자인지 익히 알아야만이 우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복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고개 들어봐요. 바라기는 쓸 거 없어요. 바라기는 여러분들 온유한 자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화를 잘 참는 자, 세상 속에서 착한 사람, 그런 인정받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하나님 앞에서의 온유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인정받고 평가받는 우리 모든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 큰 소리로 아멘하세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팔복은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기 때문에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온유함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고개 숙일 이유가 없다는 게 오늘 말씀을 적어도 19절 이상 찾아볼 겁니다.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한 온유한 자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자막으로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설교가 굉장히 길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속하게 속도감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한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민수기 12장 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 사람 시작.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구약의 한 인물을 보시면서 온유함이 있다라고 평가하십니다. 근데 이 온유함이요, 모든 온 지면의 사람들이 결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온유함을 가진 사람이 모세다라고 하나님은 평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착함, 화를 내지 않는 자기의 감정을 다스렸던 사람이 모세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향하여서 온 주변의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한 자가 모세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일까? 구약 모세 인물을 잘 아는 사람은 이상합니다, 목사님. 제가 알기로는 모세는 화를 잘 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무려 200만 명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끌 만큼 어느 정도 리더십, 카리스마가 있었던 사람인데 어찌하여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논리의 온유함과는 조금은 다른 사람이 아닐까라는 의문점이 생기는 게 정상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모세의 그 온유함은 우리가 생각하는 온유함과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세를 향한 온 지면의 많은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기준이 무엇이냐? 저를 따라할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온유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명령에도 순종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서의 온유한 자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모세는 분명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화를 냈습니다. 근데 그 화를 냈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언하여서 여러분들 순종하셔야 돼요. 순복하셔야 돼요. 그것을 가르치기 위하여서 모세는 화를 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의 뜻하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만이 아무리 우리가 착한 삶을 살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온유하다라는 평을 받지 못할 수도 있겠다. 보세요. 그렇게 따지면요, 순종하는 사람, 착한 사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논리에 순종, 착함이 있는 사람 온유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무엇이 허락되어지지 않습니다. 그 무엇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땅의 기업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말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 혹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온유하다는 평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들은 온유하다는 평을 많은 이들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는, 은채야 듣고 있지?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는 그 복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 결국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유한 자라고 평가받기 원한다면 무엇을 가까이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매일의 삶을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때 혹여나 내가 다른 이들에게 화라는 것을 표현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선한 화라면 그것은 온유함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보세요. 온유한 자들의 몇 가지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를 따라할게요. 자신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유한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 안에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다. 절제할 수 있는 사람, 격동하는 마음, 분노하는 마음을 은혜로 누를 수 있는, 잠잠하게 만들 만큼의 컨트롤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온유한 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분을 내어도 시작. 하나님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온유란 그 분노에 의해서 자신의 감정에 격동되어지는 것을 어떻게 한다? 흔들리지 않는 상태로 절제할 수 있는, 즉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온유한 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혜와 온유함이 함께 지금 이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온유함을 행동할 때 드러날 수 있는 무엇이 필요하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것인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으로 근거한 절제가 아니죠. 분노를 컨트롤하는 사람으로서의 그 사람에게 확실한 것을 가르치기 위한 의도적인 화를 낼 수 있는 조절의 지혜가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들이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넉넉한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넉넉한 은혜. 여러분들 경험해 본 바가 있을 겁니다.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마음이 불편합니다. 지금 제 감정 아니에요. 예를 들면 이유를 모르겠어요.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요. 평상시 충분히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상하게 내 안에 감정에 격동이 일어나요. 나도 모르게 입술을 통해서 절제될 수 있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입술을 툭 내뱉는 거예요. 화를 내뱉는 거예요. 상처가 되는 말을 내뱉는 거예요. 송곳과도 같은 화살과도 같은 말로 상대방에게 아픔을 주는 거예요. 이유 뭔지 아세요? 내 안에 넉넉한 은혜가 없어서. 주나 넉넉한 은혜가 없어서 그래요. 은혜로 성령 충만한 자들은요, 정말 놀라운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잘 이겨내요. 잘 견뎌내요. 잘 절제해요. 오래 참음이, 온유가 내 삶 가운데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돼요. 전 이거예요. 온유한 사람은요, 자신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내 안에 넉넉한 은혜가 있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한 지혜는 무엇인지 알죠? 어떠한 상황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판단하여 그 판단 속에서 비록 지금 내 안에 막 주체할 수 없을 감정에 격동하는 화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지금 상황에 하나님께서 이 화를 원치 않는다는 것을 지식을 근거로 한 지혜가 있다면 그 순간 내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자. 어떤 사람? 온유한 자. 그 온유함을 위해서 우리 안에 무엇이 필요하다? 말씀에 따른 넉넉한 은혜가 있는 자가 여러분들에게 삶 속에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특히나 청소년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주의했으면 하는 것 한 가지 있습니다. 잠언 22장 24절에서 25절이에요. 우리 다 같이 읽을게요. 노를 품는 시작. 자, 옆 사람 한번 보세요. 혹시 옆 사람을 보면서 자꾸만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불평의 말을 내가 듣는다면 거리 두셔야 돼요. 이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말이죠. 특별히 청소년 시기 때 특히나 지금 이유 모를 감정에 그 때마다 시마다 초마다 달라지는 내 감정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 있죠. 아무랑도 대화를 하기 싫고 특히 그냥 친구만 만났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들 있죠.
본인은 절제를 한다고 하지만 주변 모든 사람들은 본인을 제외하고 모두가 알아요. 절제를 못하고 있다는 것을. 잠언의 말씀에 따르면 노를 품는 자와 무엇 하지 말라? 함께 하지 말라고 해요. 함께 하지 말라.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의 그 분의 감정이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의 행동을 통하여서 고스란히 나에게 스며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물이 있어요. 물이 있는데 휴지를 딱 살짝만 묻혀도 그 휴지에 물이 스며들기 시작해요. 어느 순간 이 휴지가 완전히 젖어서 힘을 쓸 수 없을 만큼의 흐느적거리는 휴지가 되어버리죠. 동일한 거예요. 혹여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는 친구들 있죠. 예를 들게요. 주변에 욕설을 많이 한 친구들 주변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그 친구의 언행을 따라서 나도 모르게 욕설을 해요. 여러분들, 아, 미안해. 여러분들이 그 친구들이구나. 아니길 바라는 마음이 커요. 아니길 바라는 마음이 커요. 주변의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주변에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친구들 주변에는 동일한 친구들이 마치 서로를 공감하며 이해하듯 함께 모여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유명한 말이죠. 끼리끼리 모인다. 기가 막힌 말이에요. 완전 성경 말씀 다음으로 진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한다면 온유라는 것을 두고 말씀드릴게요. 혹여나 본인의 감정이 본인이 아무리 절제하려고 해도 절제가 안 된다. 골방에 들어가셔야 돼요. 누구 만나지 마세요. 특히 함께 은혜를 나누었던 친구에게 찾아가지 마세요. 나를 통하여서 그 친구 또한 나 때문에 좋지 못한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여러분의 감정 해결해 주지 못해요. 오히려 골방을 가세요. 오히려 그 시간만큼은 외롭고 힘들어도 홀로 골방에서 주님 앞에 엎드리셔야 돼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지혜롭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에게 넉넉한 은혜를 주셔서 이 모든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하지나 주세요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그러한 자가 되었다면 주변 사람들을 돌보셔야 돼요. 혹여나 주변 사람들이 이런 감정의 격동 속에서 절제하지 못하는, 그리하여서 자꾸만 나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칠 것 같은 친구들 보이죠? 옆 사람 보세요, 빨리. 보이죠?
내가 호기롭게 너를 위해서 내가 너의 그 감정을 억제해주겠다라고 하는 영웅적인 심리를 버리세요. 절대 여러분들 그거 할 수 없어요. 오히려 한 발짝 물러서셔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를 위해서 무엇을 한다? 또다시 골방 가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 하진이 정말 주님 앞에서 바른 귀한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태은이 오늘 베이스 정말 잘 쳤는데 기도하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이재준, 무튼 내가 다른 이에게 분을 표현함으로써 그의 영혼 가운데 넉넉한 은혜를 자꾸만 소진하게 한다면 여러분들 골방에 가셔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혹여나 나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주변에 있을 거예요. 특히 중2들 손 들어봐요. 중2 하면 이봐 손도 안 들잖아. 중2들 손 들어봐요. 중1들 손 들어봐요. 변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2들 속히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3들 돌아오고 있다면 속도를 내시길 간절히 소망하고, 고1들 제발 돌아왔다면 그 길 꿋꿋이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인정 안 되죠? 제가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하니까 너무 늙어 보이네요. 십수년 동안 청소년 부서를 담당하면서 야, 이거 사람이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장케 하시기 위한, 그들의 모든 감정까지도 다듬게 하시기 위한 그 시기를 허락하셨구나. 그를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또 훈련받는 누가 있는지 아세요? 제가 훈련받죠. 우리 교사들이 훈련받죠. 특히 어머님들이 무릎 꿇고 애통하며 기도하죠. 그럼으로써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특별한 때를 지금의 시기에 허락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절제가 안 된다, 기도하러 가십시오. 주변 사람들의 절제가 안 된다, 그를 돕겠다라고 하는 영웅적인 심리 버리시고 그를 위해 모든 것들을 조절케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기도하십시오. 제가 생각하건대 그것만이 유일한 여러분들이 온유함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를 따라할게요. 공의로운 하나님을, 여러분들 이제 거의 끝나가요. 공의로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마음이, 시작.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의 허락된 모든 짐들을 누구에게 맡기라? 주님께 맡겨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온유한 자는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모든 것을 감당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내 마음에 품어지는 분 또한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이를 가장 잘 실천한 사람이 구약시대 누구일까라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다윗이라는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사무엘하 16장 12절 말씀인데 하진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다시 읽을게요. 저는 잘 절제할 수 있어요. 사역교사 화이팅. 사무엘하 16장 12절. 하진은 미안해. 너가 실수한 거 아니야. 시작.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결단하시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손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이까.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를 향하여서 사울의 친가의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끊임없이 욕하기 시작합니다. 끊임없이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다윗에게 분이 나는 상황을 계속하여서 시므이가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세요? 앞서 말씀드렸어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분이, 할 수 있는 직위에 있었던 자가 다윗입니다. 다윗 본인이 그 사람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지금 그 감정에 따른 짐을 누구에게 맡겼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갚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 안의 감정을 해소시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저 보세요. 그런 일들이 있을 겁니다. 내 감정으로, 내 상황으로, 나에게 처해진 그 모든 환경들을 통하여서 해결할 수 없음의 감정의 요동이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온유한 자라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꿋꿋이 그 상황 속에서 견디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누가 일할 때까지요? 주님께서 가장 지혜로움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샬롬의 평화, 이 모든 것들이 허락될 수 있는 그 상황의 일하심을 여러분들은 기도로 견디고 견디고 꿋꿋이 그 걸음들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이겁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모든 것들을 내 안에 있는 짐들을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는 자가 어떤 자다? 온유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이 온유함을 가진 자에게 허락되는 복이 무엇이냐? 땅을 기업으로 주리라. 줄 꺼주세요. 성경책에 온유 찍, 땅 찍.
그으면서 들으세요. 우리나라의 상식에 있어서 뭐 땅은 우리의 소유다라는 단순한, 내가 뭔가 대가를 지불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내 원대로 할 수 있는 그 소유의 땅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 이 말씀이 기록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 땅이라는 것은 언약의 관계 속에서 흔히 사용됐던 단어입니다. 어떤 관계 속에서요? 언약의 약속의 관계에서 흔히 사용했던 단어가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토지, 보여지는 땅, 이 영역의 이상을 의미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회에서의 말하는 사람들의 말들이라는 겁니다. 먼저 구약에서 이 땅은요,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땅 가운데서 삶을 살아간다라고 표현한다는 거죠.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땅에 거하지 않는 자들은 그 영토에 있지 않는 자가 아니라 영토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을 보며 하나님의 땅에, 하나님의 통치에 그 아래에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리해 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온유한 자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땅입니다. 그렇다면 그 땅을 복으로 받았다는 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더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전능하신 왕 되심에 따라서 그 땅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어떻게 한다? 그들의 삶을 주장해 주신다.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어떠할 때요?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유한 자가 그에 따른 삶을 살고자 노력할 때 내가 너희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것을 너희들에게 이루게 하실 것이고, 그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가장 귀한 가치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복으로 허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구절 더 봅니다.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시작. 이것을 인정할 수 있는 땅에 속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 누구의 것이다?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모든 것들을 통치케 하시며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그 땅의 진정한 소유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너희들의 삶을 살아갈 것을 인정할 때 여러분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지금 팔복을 듣고 있는 사람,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대상이 누구였어요? 그 인생, 그 세상의 땅 가운데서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하여 자기의 인생이 초라하다, 나는 실패한 자다 라고 이야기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위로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가 아니야. 지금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땅에서의 누림이 전부가 아니야. 너희는 이 땅 가운데서 나를 주인으로 인정한다면 그 주인된 삶에 그에 마땅한 복을 누릴 것이며, 지난주 우리 부활절이었죠? 부활절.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 결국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 자에게는 또다시 우리에게 새로운 땅이 허락되어지는 거예요. 이 신천지에서 이 단어를 너무 악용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새 천지가 여러분들에게 허락될 것이다. 그 땅은 어떤 땅이다? 슬픔과 아픔과 고통이 없는 땅. 진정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땅이 믿는 이들에게 땅으로서 축복으로 허락되어져 있다. 지금 말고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초대받아 그 땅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이며, 그 땅 가운데서의 그 하나님의 누림을 고스란히 통치받으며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으로 근거한다면 온유한 자가 된다면 말이죠. 그러니 지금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 이거 여러분들의 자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그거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니 그 자랑이 하나님께, 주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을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저 보세요, 조금이나마 성숙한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할게요. 보세요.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한 주간 삶 어떻게 살아갈 거냐고요? 내가 온유한 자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갈 거냐고요? 여러분들 정말 온유한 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어요? 어떤 상황이 있어도 막 감정의 요동을 이겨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적으로 온유한 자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의지해야 할 대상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죄송해요. 말씀 한 구절 더 있었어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23절이에요. 진짜 마지막 말씀이에요. 우리 정말 큰 소리 읽어볼게요. 시작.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능력으로 온유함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넉넉한 은혜가 있다 할지라도 은채야 바르게 앉아있지, 아무리 넉넉한 은혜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온유함을 지켜낼 수 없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무엇이니? 온유와 절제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귀하게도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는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골방으로 갈 수 없고, 지금 당장 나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갑자기 떠나버리면 어색한 관계가 되고 오해가 될 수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한다고요? 잠시 잠시 입 다물고요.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속으로 기도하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지금 도무지 내 힘으로는 감당 안 되는 이 감정들, 내 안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이 감정을 추스려 주세요. 격동하는 내 감정, 이 감정 주님께서 잠잠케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진짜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면 우리 성령님께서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감정, 휘몰아치는 감정 다 절제할 수 있는 힘을 분명히 허락해 주실 겁니다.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온유한 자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매주마다 여러분들 말씀 카드 기록하고 결단문 쓰잖아요. 그 결단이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여러분들의 손을 통하여서 기록하게 하는 결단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마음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 마음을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 잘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때문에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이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믿지 않는 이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믿는 이들 속에서 화, 다툼, 끼리끼리가 있다면 모두 성령님의 은혜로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공동체 진짜 하나님께 축복만 가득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